어머, 누구시지?
뭐야?
어머, 누구시지?
뭐야? 오.
어?
아, 뒤에 저런 게 있었네.
저게 있었어요? 나 우리 못 봤어.
아, 진짜.
아까 시작할 때도 있었나?
저분 진짜 바텐더겠지? 그죠?
그...
뭐지?
아이고, 고생하시네.
와, 되게 멋있다. 이거 봐. 잡는 거 보- 이게 전문가신 거야.
오.
이 해주시는 거 제목이 뭐예요?
마티니예요.
마티니.
아. 마티니.
성시경 씨 생신이 사월이라서 사월에 탄생석이 다이아몬드거든요.
네. 어.
마티니가 투명하고 단단한 느낌 많이 가지고 있어서.
그래, 난 마티니가 참 좋더라고.
음.
아, 저런 것도 있구나. 우와, 우와.
우와.
오!
당연히 넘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러게. 이분이 왜 이러시지 하고 있었는데. 어, 안 넘쳐.
와, 저걸 넣어도 안 넘치게.
되게 신기하다.
어.
우와.
사월 탄생주 마티니
감사합니다.
예, 드셔보시죠.
나왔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오, 네, 밸런스가 좋아요.
맛있어?
음, 그래요?
오.
음, 음. 야, 맛있어요.
밥
그치, 우리가 딱 좋아하는 정도.
음.
오.
음.
야, 마티니 진짜 오랜만에 먹어본다.
야, 너무 좋다.
그래요.
우리나라 방송이 이렇게 바가 있고 막 이렇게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음.
아니 이렇게 세팅하기 아까운데 뭐 저희도 한 잔, 예, 뭐
그래, 뭐 이렇게.
네.
없을까요?
<laughs> 네.
어, 그건 뭐예요?
얘는 이제 사랑의 리큐어라는 말을 많이 쓰거든요.
어, 색깔 되게 이상하다.
음.
어, 색깔 봐.
오,
오, 되게 예쁘다. 오, 멋있다.
오,
블루문이라고 하는 칵테일이에요.
오.
어, 어.
와.
예, 아니, 아니, 흐, 흐르니까.
<laughs> 아, 아까, 아까워서, 아까워서.
입으로 가려고 그러는 거죠, 지금? 입이 마중 나가려고.
<laughs>
아. 어때요?
오.
괜찮나 봐.
음.
어, 이거 되게 맛이 특이하다.
음, 음.
그래?
근데 오늘 그 어느 때보다 굉장히 특별한 선물을 받으셨네요, 그렇죠?
아, 최고예요.
직접, 음. 예.
JTBC.